할렐루야, 어, 이사야 하이라이트 묵상입니다. 자, 오늘부터 이사야 십삼 장이죠. 어, 이 이사야 십삼 장부터 무려 이십삼 장까지 어, 이제 아주 길게 어, 열방에 대한 이 신탁이라 불리는 이 본문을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왜 이런 열방에 대한 긴 신탁 이야기가 나오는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사야서를 좀 크게 우리가 거시적으로 보면요, 일 장부터 삼 장, 삼십구 장까지의 이야기에서요, 어, 크게 두 왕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자, 이미 한 왕은 우리가 살펴봤죠. 어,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 여러분 누굽니까? 바로 이 아하스 왕이죠. 자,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어, 어느 왕이 등장할까요? 그렇죠. 어, 히스기야 왕이 이제 이야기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두 왕은, 어, 하나님을 정말 온전히, 어, 신뢰하는가, 이 신뢰의 이 키워드를 두고 이 질문에 있어서 전혀 다른 대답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아하스 왕은 뭡니까? 하나님보다 열방을 더 신뢰하고 의지했다면, 반대로 이 히스기야는, 어, 아하스 왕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어, 절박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 왕의, 어, 대표적인 사례로, 어, 등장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 이 이사야 이야기가 이렇게 앞으로 진행될수록, 어, 점점 더 뭡니까? 어떤, 어, 믿음의 이 진보가 일어나죠. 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이야기에서, 어, 하나님을 점점 더, 어, 신뢰하는 이야기로 믿음이 성장하는 모습을 이 이사야 이야기의 거시적인 이 구조 자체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맥락에서 이 열방에 대한 신탁이 담겨 있는 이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 이 가운데에 있는 이 메시지를 보면요, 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자가, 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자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바로 이 열방에 대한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반드시 들어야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어, 건너뛰고 말면 충분한 그런 메시지가 아니라 바로 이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이 메시지가 뭡니까? 이 이방 나라, 열방, 이 당시에 세계 최강대국인 이 바벨론을 필두로 한 이 이스라엘의 주변 나라들을 너희들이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만이 온 땅의 최고 통치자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기 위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은요, 반드시 이 하나님에 대한 이, 어, 이 신뢰의 이 수업, 신뢰에 대한 제자 훈련, 신뢰에 대한 이 양육 프로그램을 반드시 어, 이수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바로 이, 어, 이 첫 번째, 이 신뢰에 대한 이 강의의 첫 번째 어, 일 교시, 일 강으로 채택, 채택된 나라가 여러분 어디입니까? 그렇죠. 바로 가장 첫 번째로 언제나 가장 어, 센 놈이 등장하는 법이죠. 이 당시 고대 근동의 최강자, 끝내는 어, 남유다를 무자비하게 박살냈던 바로 어, 그 바벨론이 어, 이 일 교시 강해로 이제 선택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일 절 보십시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어, 경고라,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일 절 말씀에서 어, 이미 개인적으로 엄청나게 큰 은혜를 받았어요. 어, 여러분 지금 어, 누가 누구를 경고하고 있습니까? 이 변방에 이름 없는 이 어, 바벨론에 비하면 아무런 힘이 없는 변방의 한 작은 국가에서, 그것도 왕도 아니고 왕족도 아니고 심지어 누굽니까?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래요. 어디 이름도 없고 족보도 없고 출신도 뭐 자랑할 게 하나도 없는 너무나 평범한 이 이사야라는 선지자가 여러분 감히 누구를 지금 경고한다고요? 바벨론에 대하여 지금 경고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 싸움의 구도를 보십시오. 이 이사야와 이 바벨론. 여러분 이것은 누가 봐도 승산이 없는 싸움이죠. 누구나 여러분 이 일 절 말씀을 읽는 순간 고개를 갸우뚱할 거예요. 아니 지금 누가 누구를 경고하냐는 거예요. 말 그대로 영어로 흔히 말하는 uneven, 그죠? 상대가 되지 않는 너무나 아이러니한 선포로 이 수업이, 여러분 이 일 절 이 수업 첫 마디부터 이미 굉장히 파격적이죠. 자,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어, 우리는 이 십삼 장을 한 구절 한 구절 쭉 읽어 내려가는 순간 어, 정말 말 그대로 이 싸움이 uneven, 승산이 없는 싸움이라는 것을 절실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정반대로 이사야에게가 아니라 오히려 바벨론에게 전혀 승산이 없는 싸움. 그들이 일 절에서 교만하게 이사야와 그가 섬기는 하나님을 얕보았던 것과는 정반대로 뭡니까? 이 싸움은 오히려 이 바벨론에게, 이 세상에게, 교만에 빠진 이 세상에게 전혀 승산이 없는 그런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런지 우리 이 절부터 하나씩 차례로 볼까요? 하나님은 지금 바벨론에게 전쟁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 전쟁.
지금 여러분 명백히 전부 전쟁의 용어죠. 어, 민둥산 위에 어, 기치를 세우고, 그죠? 어, 소리를 높여 어, 군인들을 지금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민둥산은 어, 모두가 뭐 훤히 다 볼 수 있는 그런 산이죠. 하나님이 어, 친히 어, 지금 구별하시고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또 기뻐하시는 그 용사들을 통해서 어, 전쟁을 어, 수행하십니다. 모두가 다 볼 수 있게, 그죠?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친히 여호와께서 이 바벨론과의 싸움을 위하여 뭡니까? 군대를 어, 검열하심이로다. 마치 여러분 사단장, 군단장이 어, 도열해 있는 부대원들 앞에서 위엄 있게 어, 검열하는 그런 모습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군대가 지금 어디에서부터 왔다고요? 오 절을 보니까 하늘 끝에서 왔음이요. 하늘 끝에서 왔다. 여러분 이 말은 이 세상의 어떤 높은 권세자나 권력자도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음을 명백히 보여주는 바로 그런 선언이죠. 자, 이렇게 여러분 애초에 승산이 없는 이 싸움이 시작되자 여러분 뒤에 어떤 일들이 뒤이어 벌어집니까? 육 절에 보니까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왜요? 전능자에게서 바로 이 멸망이 임하기 때문에 손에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여러분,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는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히는 이런 일들. 특별히 여러분 이 십 절 말씀, 십 절 말씀이 중요한데 여러분 십 절 말씀 보십시오. 하늘의 별들과 별무리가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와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어, 여러분 이런 언어는 어, 명백하게 어, 역창조, 그죠? 역창조의 언어죠. 창조를 되돌리는 그런 언어라는 거예요. 창조를 되돌리는 창세기 일 장을 역행하는 그런 언어죠. 여러분, 왜 이런 선포가 어, 이루어졌냐면 이 당시 여러분 바벨론을 포함한 고대 근동의 사람들은요, 어, 기본적으로 이런 해, 별, 그리고 달, 어, 이런 천체를 어, 말하자면 신으로 숭배하는 문화가 아주 만연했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이, 이런 구절들이 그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바벨론이 신으로 섬기는 이 천체들조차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빛을 잃으라 하면 빛을 비추지 아니할 수밖에 없는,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있을 수밖에 없는 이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즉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교만을 부리는 이 바벨론이 하나님을 향해 승산이 없는 싸움이라며 고개를 드는 이 모습이 지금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뭡니까? 철저하게 이 바벨론의 교만을 꺾으시죠. 십일 절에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바벨론으로 대변되는 여러분, 이 세상의 가장 큰 더러운 죄가 바로 이 어, 교만이라는 거예요. 이 교만. 이 교만. 아, 존재의 손에 의해 피조된 여러분, 한낱 존재물에 불과한 자들이 존재 앞에서 감히 존재 그 자체임을 행세하려고 하는 이 교만. 아, 너무나 승산이 없는 이 싸움을 지금 이 바벨론이, 이 세상이, 아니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벌이고 있진 않냐는 것입니다. 아, 사랑하는 여러분, 때때로 우리는 믿음이 약하여질 때, 특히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무너져 있을 때, 하나님 나라와 이 세상 나라의 싸움이 여러분, 이 세상의 강함으로 너무나 한쪽으로 기울어져 버린 하나님 나라가 너무나 미약하게 느껴지는 승산이 없는 싸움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여러분, 오늘 오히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싸움은 정반대의 의미로 여전히 승산이 없는 싸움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 나라가 전혀 승산이 없는 이 싸움. 여러분, 이 싸움의 주인이시고 이 싸움의 주체이신 오직 하나님만을 오늘도 깊이 신뢰하며 오늘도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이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